이젠 앞으로 우리가 오늘부터 팔 일간 부처님 오신 날까지 열심히 기도해야 됩니다. 아까 복 얘기했으니까 복을 받기는 받아야 되겠는데 복이 좋죠. 이왕이면. 이왕이 살 거면 복이 좀 있어야 됩니다. 예, 많은 사람들이 예, 불교를 믿으면서, 불교뿐만 아니라 다른 종교를 믿으면서 그런 생각을 합니다. 내가 불교를 이만큼 믿어왔는데 왜 나는 사업을 성공 못할까? 내가 소원했던 것이 안 될까? 안 이루어질까? 혹 묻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거는 노력을 그만큼 안 한 것이 첫째의 원인이고, 두 번째 원인이라면 그건 업장입니다. 옛날 제가 무슨 학자들이 모여서 이런 토론을 하는 것 옆에서 곁에서 들었습니다. 만약 석가모니 부처님이 세상에 안 오셨다면 어찌 됐을까? 지금 장사는 없는 거죠. 여러분들도 이 자리에 없는 겁니다. 원효대사, 의상, 자장, 사명, 서산, 용성, 고암, 성철 없는 거죠. 육조대사니 아니면 백장이니 조준이 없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분들이 세상에 오셔서 빛낸 일들이 무엇일까를 보면은, 아, 다행이다. 석가모니 부처님이 참 잘 오셨다는 것을 증명할 수 있죠. 그 수많은 선사들이나 수많은 불보살님들을, 즉 왕이나 대신이나 기업가나 보살이나 가정에서 일하신 모든 이런 분들이 세상이, 이런 분들이 있어서 세상이 더욱 풍족하게 됐다, 아름답게 됐다 볼 수 있죠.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이해하고 열심히 살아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욕심을 버리라는 얘기를 스님들이 가끔 쓰죠. 욕심을 버려야 됩니다. 그런데 욕심을 어떻게 버릴 수 있을까? 욕심이 자꾸 일어나는데 여러분들 텔레비전에 가끔 보면 산, 산에 산 사람인가? 어, 산에 살단가? 뭐 그거 나오지요. 자연인 참. 그 사람들 한결같이 보면은 특징이 하나 있어요. 뭐라고 합니까? 욕심을 버리니까 너무 좋다 이거죠. 그런데 자연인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처음부터 자연인이라고 모두가 뭐 했어요? 사회에서 나름대로 상당한 성공을 했던 사람들인데 나중엔 결국 스스로 말하기를 내 욕심 때문에 가정도 돌보지 못하고 망한 거죠. 난 그걸 보고서 참 오늘 법문 잘 들었습니다 합니다. 만약 욕심만 떼낼 수 있다면 복은 저절로 증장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우리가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이성적이어야 돼요. 감성적인 것이 아니라 주판을 잘 놓고 계산을 잘하는 것은 이성적이고 즉흥적이고 흥분하고 와와 하는 것은 감성적인 거죠. 감성적인 것이 뭐가 나쁘다 좋다가 아닙니다. 아주 매정할 정도로 냉철할 정도로 이성적이어야 됩니다. 그래야 사업을 성공시킬 수 있습니다. 감성으로는 절대 안 되는 겁니다. 두 번째는 소원을 발원하라. 소원을 왜 발원할까 해야 될까요? 여러분들 소원 있죠? 어떤 소원이? 그래서 말할 수는 없지만은 하나씩 있습니다. 그런데 그 소원이 희미해. 그런 것 같죠? 희미할 뿐만 아니라 막연해. 희미하지 않고 막연하지 않으면은 분명하게 내 소원은 내 가정이 행복해지는 것이다. 이건 막연한 거예요. 행복이란 뭘 수치로 봐야 되는데 어떻게 행복해질 거예요? 자, 돈이 있는 사람이라는 온 가족을 감싸려고 하는 가족이 노력이 있어야 되죠. 가족이 무너지지 않으면. 돈이 없어서 좀 불행하다, 행복하지 않다면 돈 벌 계산을 해놔야 됩니다. 배주장사를 하든 무장수를 하든 소금장사를 하든 무엇을 하든 해야 되는 거죠.
아주 옛날 오래됐는데 여러분들 마라도에서 여러분 짜장면 시키신 분 광고 나온 적 있어요. 전 너무 무서웠어요. 그게 사람들한테 공감이 됐었던 것 같아요. 자, 그 후로 많은 일이 생깁니다. 해변가에 젊은이들이 그 뭡니까? 박스, 통, 철가방 그놈을 들고 여러분 짜장면 시키신 분하고 다니면은 시킨 사람 없어요. 그게 아무도. 짜장면 왔잖아요. 먹고 싶잖아. 저요 하면 거기서 돈을 천 원을 더 받습니다. 배달료를. 그래서 학생이, 대학생들이 하루에 짜장면을 혼자 오백 그릇까지 팔아본 학생들이 있답니다. 자, 그거 그러니까 다 그거면 안 되겠죠? 수박 가지고 다니는 사람, 아이스크림 가지고 다니는 사람. 자, 그러니까 상인들이 고용을 해요. 자, 우리 상점에서 네 줄 테니까 가지고 다녀 팔아줘라. 얼마 주겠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또 반대하고 싸움이 날 것 같으니까 그걸 못하게 했답니다. 어쨌거나 지혜가 있고 열심히 뭘 하겠다는 것. 내가 이걸 어, 여름에 좀 이렇게 노력을 해서 학비를 벌어야 된다. 이 목적이 있어야 돼. 그 목적이 있으면은 소원 비는데 수월해. 목표. 아들을 대학을 합격을 시켜야 된다든가 그런 기도라든가. 우리 처사가 사업을 하는데 사업을 꼭 이것을 이루게 해달라는 거. 뭔가 분명한 목적을 두고 거기에 맞는 행동으로 가야 된다. 그런 뜻입니다. 이와 같이 한다면 모든 것이 다 원성취 될 겁니다. 기도성취가 되는 거죠. 자, 마지막으로 오늘은 기의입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불교에 기했죠. 기했으면 기의자가 할 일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해온 것들이죠. 부처님한테 예배. 어떤 종교는 하루에 다섯 번을 절한다고 그러죠. 또 어떤 종교는 하루에 한 번이나 두 번을 꼭 기도한다고 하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런 목표를 두세요. 나는 부처님께 귀한 귀의자이니까 귀의자로서 난 꼭 이 기도는 죽는 날까지 꼭 하겠다. 아침이 됐든 점심이 됐든 저녁이 됐든 하루에 한 번이든 두 번이든 세 번이든 내 가족과 함께 부처님 앞에 밥상 앞에서 합장하고 어, 기불, 기법, 기승하고 밥을 먹든 또 다른 기도문을 외우든 어떤 방식이라도 분명하게 제스처를 취해야 됩니다. 그러면 처음엔 설사 그것이 어색할지 몰라도 세 번만 지나면 하나도 어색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내 믿음의 양식이 되고 이것이 기도하는 동량이 될 겁니다. 팔 일간 스님들과 함께 세존사에서 석가모니 부처님을 목이 터져라 외쳐보기도 하고 오후 두 시에도 또 기도하니까 기도하고 아침, 저녁, 점심 열심히 기도해서 부처님 세상에 탄생하신 것을 같이 찬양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법문 마칩니다.